안녕하세요. 모두의 수학입니다. 수능 특강 미적에서 배울거리를 정리해 볼 건데요. 역함수가 미분 가능하다 안하다 그런 이야기를 할 때가 있는데요. 기본적으로 이 함수에 있는 fx랑 별개로 어떤 fx가 미분이 가능하고요. 그리고 역함수가 있는 함수라고 합시다. 그러면 기본적으로 f하고 g가 서로 역함수라고 할게요. 그러면 f' 같은 경우에는 g'의 역수가 되겠죠. A, B는 그 서로 F랑 G에 의해서 대응이 되는 짝꿍 관계라고 할게요. 자, 그러면은 F'가 반대로 합시다. G'B를 F'A의 역수라고 쓸게요. 자, 그러면 G'이 존재하면 G가 미분이 가능한 거죠. 그러면 F가 미분하면 G'이 존재하니까 G도 미분이 가능한 애가 기본인데, 언제 이 G'이 존재하지 않게 되냐면 이게 분수꼴이니까 분모가 0이 될 때, 그때 그러면 G'B가 존재하지 않고 미분이 불가능해지겠죠. 이거를 그림으로 봐도 좀 그림으로 본 게 이해가 좀 더 쉬울 수도 있는데요. Fx가 만약에 이렇게 생겼어요. 그러면은 얘를 미분하면 얘는 원래 미분이 가능하고요. 근데 얘가 자, 여기에서 미분계수가 0이란 말이에요. 여기를 a, b라고 하겠습니다. 그러면 g 같은 경우에 얘를 y는 x에 대해서 대칭을 시킨다 라고 생각하시면 뭐 이런 식으로 되겠고, 여기에서 미분계수 접선을 생각을 해보면 얘를 좀 더 정확하게 그리면 뭐 이런 식으로 그려지지 않겠어요? 네, 그러면은 얘는 미분계수가 0인데 얘는 미분계수가, 얘는 기울기가 존재하지 않죠. 그래서 이 점에서 미분이 불가능하네 라고 생각을 해주실 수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원래 미분이 가능한 함수가 역함수도 있는데 그 역함수가 미분이 불가능하다 라는 건 원래 함수가 미분계수가 0인 그 지점을 대칭시켰을 때 역함수가 미분이 불가능해지겠죠. 자, 그러면 여기 보시면 f의 역함수가 한 군데서만 미분이 가능하지 않대요. 그럼 이런 지점, 원래 함수인 f가 미분해서 0이 되는 지점이 하나만 있다라는 거죠. 자, 그러면은 f를 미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얘를 미분해 주시면 앞에 거 미분하면 2x고요. 그 다음에 뒤에 거 미분하면 여기 마이너스 2배가 곱해져서 더해지겠죠. 자, 이게 는 0이 되는 게 하나만 있는 거니까 이게 서로 다른 근이 하나인 거죠. 실근이 하나인 거고, 그러면 이 앞부분에서 판별식이 0이 나와야 합니다. 그래서 1, 그 다음에 플러스 4a가 아니라 빼기 4a죠. 네, 는 0. 그래서 a 값이 4분의 1인 거를 알 수가 있겠고요. 그거를 여기다가 대입을 해주시면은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마이너스 2로 묶어주시면 x제곱 빼기 x 더하기 4분의 1. 자, 그러면 이게 마이너스 2배 묶고 x 빼기 2분의 1의 제곱이 되겠죠. 자, 그러면 f prime 2분의 1이 0이 되는 거고요. 그럼 여기가 2분의 1인 거예요. 그러면 파란색 g는 어디서 미분이 불가능하냐 하면 2분의 1에 대응되는 점을 찾아주시면 되는 거죠. 그래서 f에다가 2분의 1을 대입하면은 역함수가 미분 불가능한 그 지점을 찾을 수가 있는 거죠. 그러니까 c는 f에다가 2분의 1을 대입해서 나오는 거다, 이 말인 거죠. 자, 대입을 해주시면은 어떻게 되냐? 여기다 대입하시면 4분의 1 더하기 a가 나오고 exponential의 마이너스 1제곱인데 a가 4분의 1이잖아요. 그럼 이게 더하면 2분의 1이 되겠죠? 거기다가 exponential 역수를 곱한 게 c다 라는 거고, 지금 a 알아냈고 c 알아냈고 b만 구하면 되거든요. 이제 나 조건을 아직 안 썼으니까요. 나 조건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시면은 결국 역함수, 뭔가의 역함수를 미분하고 있어요. 그러면 역함수를 미분한 거는 원래 함수 h를 미분한 거의 역수죠. 근데 여기 대입하는 값이 뭐냐면 얘를 그대로 대입하는 게 아니고 이 h에 의해서 대응되는 함수값을 넣어줘야 되겠죠. 지금 h 역함수를 미분해서 얘를 넣는 거면 f0을 h 역함수에다가 넣어서 나오는 그 값을 대입을 하는 겁니다. 근데 h가 f하고 g를 합성했는데 g가 먼저 가는 거죠. 그럼 역함수를 하면은 반대가 되는 거죠. G가 바깥에 오고 그 다음에 f가 되는 거죠. 그러면 거기다가 f0을 대입한 거거든요. H 역함수에다가 f0을 대입하면은 이 안에다가 f0을 대입을 하는 겁니다. 그러면 얘랑 얘랑 만나서 그냥 0이 들어가는 거죠. 근데 g 역함수에다가 0을 넣는 건데 g는 역함수가 존재한다고 했는데 0 대입하면 0이거든요. 그럼 g 역함수 0도 0이 되겠죠.
그래서 지금 요만큼이 통째로 0인 거예요. 그러면 h 미분한 거에다가 0 대입해서 그냥 역수를 해주시면은 그게 마이너스 12배 exponential이라는 거고, 그럼 h prime 0이 마이너스 12 exponential의 역수가 되는 거죠. H를 이제 그러면 진짜 미분을 해보시면은 f prime g에다가 자, 요거 계산한 게 h prime인 거죠. 자, 그러면 f 미분한 게 지금 요렇게 있잖아요. 요게 f 미분한 거죠. 근데 g0은 0이니까 0을 대입하면 되는데 여기다가 0을 대입해요. 그러면은 얘는 그냥 1이 될 거고 마이너스 2분의 1이 되네요. 그래서 요 앞에 있는 게 마이너스 2분의 1이고 g를 미분하시면 3x제곱 더하기 b인데 0 대입하면 b죠. 그걸 곱했더니 마이너스 12 exponential의 역수가 되는 겁니다. 자, 그러면 b 같은 경우는 6 exponential의 역수가 되겠죠. 그래서 지금 c 써주시면요. C가 요거예요. 2 exponential의 역수. 그 다음에 AB의 역수를 곱하면 돼요. 그럼 A 역수인 4를 곱해주시고 B 역수인 6 exponential을 곱해주시면은 이게 12가 되겠죠. 네, 그래서 정답은 12 해주시면 되고요. 그러니까 역함수가 미분 가능하지 않다라는 거는 그 대응되는 원래 함수의 점에서 미분계수가 0이구나 라는 거를, 그러니까 원래 함수가 미분 가능할 때요. 네, 그거를 챙겨주시면 되겠습니다.